자, 이게 지금 호씨가 연습이 이게 지금 많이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으면 헤드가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
아, 음,
자, 드라이버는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 괜찮지.
네.
그죠? 제일 기니까는.
음.
짧은 채는 어떻게 돼? 긴 채가 아니야, 짧은 채잖아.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
이게 떨어져야 돼요.
옆이 아니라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야지. 밑으로.
네.
밑으로, 그 다음에 어떻게?
탕. 돌아야 돼요.
위로. 자, 긴 채는 옆으로.
아,
옆으로 들어가기, 기니까 옆으로 들어가기가 어떻게 돼? 로테이션 되는 방향하고 클럽이 하프 스윙 정도 올라갔을 때 이 클럽이 샤프트 위치 달라지는 거예요.
음,
자, 짧게 이 위치.
아,
자, 봐봐. 느낌 봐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길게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손목 움직임 방향이 달라져요? 어떻게 돼?
어, 아, 네.
달라져요? 근데 이 연습할 때 우리가 하나 정도 염두해야 돼.
네네네. 아,
자, 뭘 염두해야 되냐? 긴 채 잡았을 때는 옆에서 옆으로 움직이는 거하고 반경이 달라져. 손목 로테이션 방향이.
아, 그러네.
자, 밑에서 위에서 밑으로.
네네. 아,
그러니까 주문을 걸어야 돼. 드라이버는 멀리 좌우, 아이언은 짧게 위에서 밑에서 위로 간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음, 45도. 어,
알겠죠? 그 차이점을 두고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초보자 때는 우리가 하나의 클럽이 잘 맞잖아?
아, 네.
그럼 거기 딱 꽂혀가지고 그렇게 스윙을 똑같이 간다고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드라이버 잘 맞으면 아이언이 안 맞고 반대로 돼요. 계속. 자, 그러면
자, 다시 한번 해봐요.
이제 이건 짧은 채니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쵸?
그렇지, 그렇지. 어때? 그냥 공 맞을 것 같지 않아?
어, 네. 아, 어쩐지 자꾸 뭐 별짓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별짓 어떤 거였어요?
막 이것도 해보고.
궁금하다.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도 쳐보고, 이렇게도 쳐보고, 거의 막 붙여서도 해보고 했는데, 근데 또 이제 안 맞으니까 더 마음이 심리적으로 불안하잖아요.
예. 맞아, 맞아.
급해요, 또 막 스윙이.
그치, 못 맞으니까는.
근데 제가 약간 날로 들어와서 슬라이스 나도 뒷땅을 처음 맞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지를 아예 모르겠는 거예요. 감을 못 잡겠는 거예요.
드라이버 잘 먹고 아이언 안 맞는 게 이번에 처음이었나요?
네.
아, 그게 다 경험이에요, 경험.
어, 경험 쌓였네.
경험.
아, 이게 그래서 이게 약간 초보자들은 이 드라이버 스윙할 때는 잘 맞을 땐 이렇게 잘 뻗고, 근데 제가 드라이버 또 안 맞을 때 아이언 기가 막히게 또 맞을 때는 드라이버가 엄청 찍혀 맞아요.
맞아, 맞아.
이게 또 가파르게 올라가나 봐요.
그치. 그러니까 스윙, 그러니까 클럽의 길이에 따라서 스윙 반경이 달라지고, 그 스윙의 반경이 달라지면 몸의 움직임 달라지고, 클럽의 움직임이 달라지면 팔의 로테이션, 손목 움직임 길도 달라지고, 이걸 클럽이 딱 바뀔 때마다 적절하게 딱 우리가 인식을 하고 해야 되는데, 보통 클럽이 잘 맞으면은 막 봐봐, 나 시나리오 한번 짜볼까?
음, 음, 아, 음, 맞아. 그런 것 같아요.
드라이버 빵 쳤어. 그게 잘 맞았어.
아, 기분 좋아.
세컨 샷 갈 때까지 드라이버 스윙하면서 한다니까. 이렇게. 아, 이렇게 쳤지 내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맞지? 그리고 만약에 드라이버 안 맞았어. 오비 났어. 근데 세컨 샷 가다가 세컨 샷 빵 쳤는데 잘 맞았어. 그러면 그 다음 홀 드라이브 칠 때까지 아, 맞아, 내가 아이언 칠 때 이런 느낌으로 쳤어 하면서 티샷 가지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잘 안 맞았구나. 알겠습니다.
그거를 알면은, 그 문제점에 대해서 알면은 우리가 빨리 고쳐가지고 그걸 이제 되밟지 않는데, 모르면요, 이거 갖다가 난 봤어.
음.
한 5, 6년 가는 사람도 봤어. 그래서 이제 5, 6년 가는데 진짜 질문이 이거였어요.
아, 그런 원인이구나.
뭐냐면 나는 왜 드라이버 스윙과 아이언 스윙이 일관성이 없냐는 거야. 당연히 일관성이 없지.
음,
당연히 다른데 어떻게 일관성이 있어. 다른 거를 인지를 하고, 다른 걸 인지하고 어떻게 돼?
음.
다른 걸 인지하고 그냥 거의 느낌 찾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원장님, 그럼 이거를 집에서 뭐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있어요.
뭘로 연습을 하면은 좀,
집에서는 우리 채를 휘두르기 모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짧은 어떤 뭐 이런 클럽, 이런 도구라든지 아니면 뭐 막대기 같은 거 좀 짧은 걸 써야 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짧으니까 집에서 스윙이 되거든요.
네네.
구두 쪽도 괜찮아.
아, <laughs> 아, 그런 것까지?
<laughs> 애들 막 때리는 거야.
<laughs>
애들 없지만 그래도 <laughs> 애들 막 팼던 그런 도구 같은 거 있잖아. 우리가 가상의 볼을 위치를 정해놓고 어드레스 만들어 연습하면 돼. 봐봐. 자, 이게 짧잖아요.
아,
짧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야.
네.
짧잖아? 자, 우리가 대략적으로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한 이 정도 공이 거리가 있죠.
네.
그러면은 짧아도 자, 클럽을 이 위치 갖다 놓고 연습하는 거야.
음,
어프로치. 그죠?
음.
자, 드라이버 7번 아이언 이 정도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연습 하려고 하면은 공과 몸의 나의 거리는 정확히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돼.
아, 네네네네.
오케이. 이게 7번 아이언. 이게 제 7번 아이언 거리예요. 이 거리가.
음,
자, 웨지 7번 아이언 다르죠?
네네. 달라요.
자, 이렇게 움직일 때하고 이렇게 움직일 때하고 어떻게 달라요?
음,
자, 드라이버 달라.
음.
달라. 다른 거 느껴요?
아, 네네네.
자, 그러면은 이걸 조금 응용해서, 지금 진짜 대박이다. 유튜브에서 이런 거 찍어야 되는데 이게 누가 옆에 있어야지 이게 나오지. 혼자 찍으면 내가 말했잖아. 혼자 찍으면 바보 된다고. <laughs> 아, 이거는 진짜 내가 3년 동안 유튜브 하면 이거는 한 번도 안 올려줬어. 이거 이렇게 난리 나겠는데, 이거?
완전 꿀팁 대방출이다.
공을 이렇게 세 개나 세워놓는 거야. 그죠? 뭐 어떤 사람은 성향에 따라서 공을 한 위치에 놓고 이렇게 쭉 길게 놓고 치는 사람이 있고, 여기서 오른발 스탠스 바꿔가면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놓고 치는 사람도 있겠죠.
음, 어,
난 좀 숏아이언은 가운데, 미들아이언은 이제 공 하나 이렇게 옆으로 놓고 치는 사람 있겠죠.
음. 공 하나 옆에. 어, 네네.
조용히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했죠. 자, 아이언
음,
스윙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어,
자, 7번 아이언. 이거 웨지고 7번 아이언.
네.
그치?
음.
드라이버. 그러니까 공을 세 개 세워놓고 내가 거기에 따라서 셋업을 바꿔 쓰는 거지, 이렇게.
아, 네네네네.
그렇게 연습하다 보면은 우리가, 아, 이거는 드라이버의 느낌이다, 아이언의 느낌이다, 숏아이언의 느낌이다, 아니면 느낌을 번갈아가면서 연습할 수 있겠지.
음, 음, 어, 어, 완전 이거 진짜 꿀팁이다.
아니, 내가 지금 얘기했잖아. 진짜 깜짝 놀랐다고, 내 머리를. 내가 지금 막 생각한 거야, 이거.
<laughs> 아, 진짜요?
원래 있는 건 아니야. <laughs> 지금 갑자기 생각났어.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을 가르쳐야 이런 아이디어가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아, 너 진짜, 진짜 소름 돋았어.
아, 저도요.
봤어?
아니, 왜냐면 이게 사실 초보자들은 가잖아요. 공 위치도 사실 어디다 놓고 이 간격도 계속 물어보고 이렇게 되거든요.
맞아. 그리고 이제 연습장 어떻게 매번 가냐고.
맞아.
연습장을 매번 못 가잖아.
음.
일주일에, 보니까 일주일에 한 3번? 또 많이 가시는 거야.
가면 많이 가. 예, 예, 맞아요.
많이 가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는 우리가 연습을 하기 싫어서 안 가는 게 아니라 하고 싶어서 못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쵸, 맞아요.
지금처럼. 자, 다시 숏 아이언 7번.
음, 음,
그치? 드라이버.
어,
이런 것만 있어도 다 할 수가 있어. 어? 자, 반대로 이건 아까 공 위치에 따라서 셋업이 달라진 사람.
네.
이거는 공 위치가 한 위치에서 길이만 달라진 사람.
음,
자, 숏 아이언,
어,
미들 아이언,
음,
드라이버. 해보는 거야. 정말. 그리고 내가 연습 스윙할 때 저 공을 친다는 느낌으로 스윙 한번 해보면 되지, 이렇게.
음,
아, 이런 느낌으로. 자, 드라이버 스윙. 자, 7번 아이언 스윙. 야, 나는 이거 딱 스윙하는데 느낌이 바로 달라. 이거 왜 이렇게 좋지, 이거?
어. 이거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도 연습할 수 있어.
한번 해볼래요? 한번 해볼래요?
네.
해봐.
제 짧은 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나 짧은 걸로.
한번 봐주세요. 자, 숏아이언.
좀 더 앞으로 와. 숏 아이언 그거 아니야. <laughs> 아까처럼 했으면 생크 났을 거야.
음. <laughs>
다시 숏 아이언 해봐요. 숏 아이언.
달라요.
달라? 다시 미들 아이언.
네. 미들 아이언. 그래서
오케이. 달라, 달라, 달라. 자, 드라이버 이제.
드라이버는 이렇게.
좀 더 뒤로 와야겠지, 이제?
네. 이 정도.
그렇지, 드라이버.
이 정도?
그렇죠. 어때요?
이게 로테이션이 각도가 달라지는 게 느껴져요.
달라지죠?
네.
맞아, 맞아. 그리고 연습하다가 드라이버 치잖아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숏 아이언도 한번 해보고.
다시. 그럼 요 정도지. 이렇게 해서,
그렇지. 우리가 이것도 할 수 있어. 이미지 훈련도 할 수 있지.
네네.
드라이버 치고,
드라이버 치고, 다시 숏아이언 치고.
예. 자, 1번 홀. 자, 드라이버 쳤어.
티샷 갑니다.
드라이버 빵 쳤어. 빵 쳤어.
빵!
오케이. 자, 근데 잘 맞았어. 잘 맞아서 이제 유틸리티 칠 거야.
오! 유틸리티.
유틸리티.
자, 그럼 이 정도.
그렇지.
이 정도에서,
야, 쳤는데 너 또 잘 맞았어. 그리 넘어갔어. 자, 20m 어프로치.
아, 20m. 그럼 이렇게. 자, 갑니다. 탕.
야, 그냥 뒷땅이야, 뒷땅. 다시 10m 다시.
아, 그래요? 아, <laughs> 10m.
자,
통.
했죠? 그 다음에 퍼터 5m.
퍼터.
요 퍼터 기준으로 5m. 퍼터 어떻게 해요, 자세?
퍼터.
오케이, 퍼터. 자, 이렇게 하면 1번으로 도는 거야.
하늘 돌았다. 이렇게 연습.
지금 시간 얼마나 걸렸을 것 같아?
모르겠어요.
내가 대략 봤을 때 한 1분 걸렸어, 1분.
아, 진짜요?
그러면 우리는 한 20분만 하잖아? 그럼 10호를 칠 수 있는 거라니까.
집에서 혼자 이러고 연습해야겠네. 그죠?
다시.
드라이버.
드라이버.
첫 티샷 들어갑니다.
빵.
탕.
자, 해저드. 자.
아.
<laughs> 아니, 어떻게 좋은 볼만 해야 그냥 안 좋은 볼도 해야지.
<laughs> 자, 그 다음, OBT로, 네.
<laughs> 다시. 그 다음 뭐 어떻게 할 거야? 해저드 빠졌어. 해저드 티 갔어?
해저티 갔어요.
오케이, 갔어. 몇 미터 남았어? 근데 생각을 이제 해봐.
해저티가,
이제 클럽만 이제 첫 홀은 클럽 바꿔 쳤잖아. 근데 지금은 클럽 바꾸면서 내가 이거 몇 미터 쳐야겠다 생각을 또 해야 돼.
해저티 가서 120 남았어요.
120 나왔어? 클럽은?
클럽은 8번.
이제 아까 바람 불 앞바람.
아, 7번.
7번, 오케이. <laughs> 다시.
<laughs> 7번. 자, 갑니다. 탕.
땅 쳤어. 아, 잘 맞았어. 근데 유틸이어가지고, 아, 7번 아니야?
네.
아, 7번 아니어가지고 런이 좀 많아. 그러니까 롱퍼터 남아서 20m.
20m? 아,
퍼터 어드레스 해야죠. 퍼터 어드레스.
퍼터.
그렇지, 퍼터 어드레스.
이렇게.
오케이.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탕.
자, 그래. 그러면 2번으로 끝.